아, 예, 반갑습니다.
아버님 라이트가 나오는.
어?
어, 어, 어.
어.
아, 우리 그 요거 뱅숙이 어제 저희가 그 이제 무사하게 중성화 수술을 마쳤습니다.
예. 예.
예, 제가 생각했던 바처럼 뱅숙이도 지난번에 아이처럼 공격성이 있지는 않은데 겁이 엄청 많아요.
예. 그렇겠죠.
벌쩍벌쩍 뛰거든요. 지금 조금 가려놓긴 했는데 일단은 이제 제일 처음 체크한 게 뱅숙이도 이제 병원에 오래 있거나 해야 되기 때문에 범백에 대한 부분은 먼저 체크를 했습니다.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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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다, 다 검사 다 해주십시오.
예, 그래서 일단 범백은 저희가 음성으로 확인이 됐고요.
예. 예.
그 외적으로 저희가 전체적으로 건강검사에 대한 혈액검사도 해보고 하니까 아직 나이가 그렇게 많은 나이는 아닌 것 같아요.
예. 예, 어려 보이더라고요.
예, 어려 보이고 한데 지금 보면 길이 입구에서 뭐 만성적으로 입에 염증, 냄새도 좀 심하더라고요.
예. 아, 그래요.
입에 염증이 좀 약하게 있는 정도고 실제로 구강에 대한 염증은 그렇게 염려할 만큼 심한 정도는 아닌데 일단 길에서 생활하는 아이들이 일단은 글로불린이라는 수치 자체가 좀 높습니다.
예.
일반적으로 좀 그런 거고요. 나머지는 저희 간 수치라든지 나머지 뭐 길에 있고 이러다 보니까 먹고 싶어도 잘 못 먹었다 라는 부분 말고 여기도 지금 근육량이 좀 빠져 있다 라는 거, 그리고 지금 병원에 오고 해서 지금 스트레스 받아서 지금 보면 혈당이 좀 증가하고 있다는 거 말고는 건강상에는 큰 이상은 없었어요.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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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큰 이상은 없어서 어제 제가 이제 수술을 한다고 아예 기본적인 신체 검사를 해보고 하니까 요게 생식기인데요.
예.
생식기에 고름이 나와요.
구름이 많다고요.
고름이 나오네요. 지금 여기 보면 끈적끈적하게 보이는 지금 요 노란 빛깔이 고름이거든요.
예, 그, 아, 그래 보이네.
여기에 고추 있는 부위인데 여기가 항문 부위고 고추 있는 부위인데 고름이 나와서 제가 요거 염색을 해봤더니 세균이 지금 득실득실합니다. 근데 이게 이 요쪽에 염증이 있는 게 실제로 여기에서 염증이 시작돼서 질염, 그 다음에 자궁에 염증이 하는 게 자궁축농증이거든요.
예.
그래서 제가 혹시나 해서 어제 이제 배를 열고 배 안에 있는 거를 제거하고 지금 봉합을 해둔 사진인데 배 안에 보니까 자궁까지는 염증이 안 퍼졌어요.
예.
그래서 다행히 임신은 안 돼 있더라고요.
임신했거나 그렇지는 않습니까? 예.
그러니까 다행히 질염 정도인 것 같아요. 그래서 일단은 요거 이제 발견을 못했으면 이게 질염에서 자궁염으로 갑니다, 결국에.
예. 아, 그래요.
근데 어, 시기적절하게 좀 잘 데려오신 것 같아요.
아, 예.
그래서 요 부위에 있는 염증하고 제가 질 부위 세정하고 일단은 항생제하고 도포도 하고 주사도 좀 맞히고 해서 지금 병원에서 제가 질염까지 같이 치료를 하고 있거든요.
예. 예. 예, 제가요.
근데 이거는 경과가 좀 됐으면 진짜 자궁에 염증 생깁니다. 예, 잘 들어오셨네요.
아, 예. 예, 제가 별도로 저, 저, 몰라서 말씀을 못 드리더라도, 예.
네네.
얘는 그, 완전 처치 후에 방사할 애니까 세밀하게 점검 검사 좀 다 해주십시오.
예, 예, 예. 예, 음, 그래서 일단은 제가 요 부분도 확인하고 해서 꼼꼼하게 다른 부위 보고 했더니 뭐 큰 이상은 없고 해서 일단은 수술해서 양쪽에 자궁하고는 잘 제거를 했거든요.
예. 예. 예.
어, 또 발정이 오고 있더라고요.
오고 있어요.
어, 예, 또 오고 있었어요.
예.
그래서 일단은 요거 수술은 잘 끝났고요.
예.
제가 설명드려야 될 기적이, 기적이 네.
기적이, 예, 예. 아, 그리고 뱅숙이 이 마지막 퇴원 때는요, 종합 예방 접종까지 예, 예.
네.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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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알겠습니다.
예.
그 저희가 기적이 어제 결과 나왔어요.
예. 예.
저희가 이제 요거는 아이디에스 벨랩이라고 해서 저희가 이제 웨스트브룩에 있는 메인 스트리트에 그 미국에 보내서 검사 결과를 받아본 겁니다.
예. 예.
실제로 검사에 대한 부분 저희가 기적이 열이 나는 거, 어, fever of unknown origin이라고 해서 저희가 열이 나는데 원인을 모르는 열 나는 거 모든 종합 패널 검사합니다.
예. 예.
제가 이제 뭐 저희 병원에서 검사하면서 뭔가 검사 결과 하나도 검출되는 아이가 있는데 저희 기저귀 같은 경우에는 검출되는 게 하나도 없어요.
예. 예.
하나도 없고 해서 제가 저희 병원에서 유일하게 처음으로 보내본 아이예요.
예.
근데 지금 일단 결과를 한번 보시면 뭐 모든 검사 결과가 일단 네거티브. 아, 열을 유발을 하는 모든 어, 검사 결과에서 음성 결과가 나왔어요.
예. 예.
아, 그 음성 결과가 다 나온다는 거는 실제로 아이가 복막염에 대한 가능성이 높다라고 봐지는 부분이긴 하거든요.
예.
그래서 일단은 이 결과에서 뭔가가 저희가 포지티브한 어떤 결과가 나온다라고 하면 사실은 그거에 대한 치료를 하면 되는데 일단은 요 결과까지 확인을 했을 때 전부 음성 결과가 나온다고 하면 남은 거는 딱 하나입니다.
예. 예. 예.
이제 복막염에 대한 부분이거든요.
예.
그래서 일단은 제가 지금 시험적으로 해서 기저귀는 너무 체중이 많이 빠지고 해서 지금 요 결과 기다리면서 제가 주사 처치는 미리 임시적으로 예.
예.
테스트 겸 먼저 하고 있는데 일단은 기저귀도 구십 일가량 입원을 해서 일단은 이제 요 치료에 대한 부분을 끝마쳐야 될 것 같아요.
예. 예. 아, 예.
일단은 몸무게 같은 경우에는 한참 많이 빠졌어요, 아버님. 저희 병원 왔을 때가 일 점 사칠 킬로그램까지 빠져서 왔었었는데 그 이후 과정 보시면 지금 몸무게가 조금씩 조금씩 늘고 있습니다.
근데 기저귀가요, 송환이 애들보다 먼저 태어난 저 콩식이네 형제인데 중성화 수술 안 했잖아요.
네. 네. 안 했어요. 예, 지금 중성화 수술을 할 만한 체력의 상태가 아니에요, 아버님.
근데 몸무게가 너무 적어서. 예.
네. 예, 일단은 몸무게도 지금 보면 급반전을 해서 또 늘고 있거든요.
예.
늘고 있어서 조금 더 지켜봐야 될 것 같습니다.
예.
체온은 이제 완전히 정상이고요.
예.
어, 그런 부분은 뭐 크게 염려는 안 하셔도 되고, 호섭이는 오늘 마지막으로 제가 잇몸 한번 상태를 봤는데 괜찮아지고 있더라고요.
예. 예. 예.
내일 퇴원하겠습니다.
예, 내일요.
호섭이는 내일 해서 퇴원을 좀 밟도록 그렇게 하겠습니다.
예, 예.
한번 오신 김에 아이들 한번 보시고 어, 가도록 할게요.
예. 예, 예, 예.
지금 뱅숙이는 저희가 문을 못 열어요.
아, 예.
예.
뱅수가, 아이고, 니 늦게, 늦게 잡혔으면 큰일 날 뻔했네.
보시면
아이고, 이놈의 새끼. 어. 성격은 좋아 보이는데. 아유.
음.
기적아, 아이고, 기적이 니, 와, 어린 나이에 복막염이 걸려가지고, 아이고, 이 새끼가. 기적이.
응? 빨리 치료하고 낫자.
음, 이 댕기는 애교가 너무 많아요.
응. 예. 얘는 몸만 건강하면은 어디 가서 사랑받을 애인데 입양 가가지고.
예. 그러니까요.
아, 호섭이,
음, 저희 호섭이, 호섭아.
호섭이 내일 퇴원하자.
어, 호섭이는 내일 퇴원하겠습니다.
예. 호섭이 내일 퇴원하자. 맨날 입, 입원했다 퇴원했다가 뭐 병원을 자기 집처럼 드나들고.
아, 근데 호섭이는 아버님 내일 퇴원해도 일단은 한 일주일에 한 번 정도는 좀 데려오실 수 있죠.
예. 아, 예, 데려와야 되면 와야죠.
호섭이도 봐야 될 것 같아요.
예.
예.
예. 지금 제가 가장 신경 쓰이는 애는 지금 보리거든요.
예, 우리도 제가 오늘 보고 큰일이네요.
아, 보리 때문에 참 큰일입니다. 그리고 애들, 저, 저 송환의 애들 있잖아요.
네.
몸무게가 너무 적게 나오는데 중성화 수술에 무리 없겠습니까?
한번 제가 보고 그것도 무리가 된다라고 하면 어쩔 수 없어요.
예. 예. 어제 저, 저, 저 발정온 폼이 몸무게 재보니까 일 점 구칠인가 그래 나오더라고요.
네. 음, 네. 보통은 저희가 일 점 팔 킬로그램에서 이 킬로그램 정도 되면 예, 수술을 하거든요.
예.
일반적인 아이들. 예.
예.
근데 이게 여러 다묘 과정에서는 하나의 발정이 오고 하면 호르몬 분비 때문에 급격히 많이 오더라고요.
어. 예.
아, 예.
아, 예. 안 그래도 폼이 황당이 옆에 붙어가 떨어질 줄 모르고 애교 떨고 난리가 아니었어요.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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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예. 일단 아버님 이거 좀
예. 예.
음, 그래서 아이들은 일단 해서 제가 내일 좀 퇴원을 하도록 하고, 아, 그렇게 오늘 중성화는 제가 모든 아이들 다 할 수 있다는 확답은 없습니다.
예. 예. 예.
근데 하나의 하나의 하나씩 하게 되면 또 아버님이 실밥 풀 때도 또 하나의 하나의 하나씩 데려와야 되고, 이게 아버님이 너무 힘드실 것 같아서 제가 웬만하면 그냥 하루에 몰아서 좀 해드릴 수 있으면 해드리려고 일단은 오라고는 했거든요.
예. 그렇게 돼, 그렇게 되죠. 예. 예. 아, 예, 고맙습니다. 예.
일단은 제가 확답을 못 드리긴 하는데 웬만하면 오늘 아이들 할 수 있는 아이들은 대부분 마무리를 해서 그렇게 좀 보도록 할게요, 아버님.
아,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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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예, 고맙습니다.
예, 알겠습니다, 아버님.
예, 예.
네. 어.
예, 잘 좀 부탁합니다.
예.